시가총액 일 위 암호화폐 비트코인 비트코인 비티씨가 밤사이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오만 천삼백삼십이 점 삼사 달러까지 치솟으며 십이월 초 이후 최고 수준에 도달했다. 산타랠리는 연말 소비 증가로 기업 매출이 늘 거라는 기대감에 크리스마스 전후에서 연초까지 증시 강세를 보이는 현상이다. 이십삼 일 현지 시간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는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주목할 만한 캘린더 효과 캘린더 이펙트, 주식시장에서 해마다 특정 기간에 주가 흐름이 좋아지거나 나빠지는 현상인 이른바 산타랠리가 연말까지 비트코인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다고 전했다. 이어 매체는 올해 산타랠리 가능성은 낮은 편이지만 비트코인이 앞으로 남은 칠 일 동안 십일 퍼센트가량 추가 상승하면 산타랠리 희망을 되찾을 수 있다고 덧붙였다. 유명 헤지펀드 매니저이자 디지털 자산 전문 투자사 비케이 캐피탈 매니지먼트의 최고 경영자인 브라이언 켈리는 최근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과 나스닥은 내년 초 바닥을 다진 뒤 동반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다. 그는 비트코인을 채택하는 기관들이 증가하며 비트코인과 나스닥의 동조화 현상은 점점 심해지고 있다.